우주의 탄생과 가족이 비슷한 것 같아요.
어.
그러니까 우주가 지금도 팽창하고 있다고 하잖아요.
네네. 네.
근데 부모가 자식을 낳았을 때 이 태양에서 자식이 되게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
근데 우주의 그 팽창처럼 시간이 지나면서 자녀가 점점 이 태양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.
하. 아, 애들이 커가면 커갈수록 빨라요.
예. 근데 이 속도가 되게 빠른 거죠. 예. 그래서 나중에는 거리가 멀어서 이 정서의 거리를 넘어오려면 인간의 생명의 한계로는 못 오고 중간에 죽어버려요.
음. 어.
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.
어허.
근데 영화 인터스텔라에 보면 웜홀이라는 게 있어요.
음.
그 웜홀을 통과하면 바로 이렇게 오는 거죠.
아하.
근데 저는 그 웜홀이 추억인 것 같아요. 적에 아빠하고 아들하고 뭔가를 같이 해봐야 이게 추억이 되어서 나중에 아들도 바빠지잖아요.
네.
자기 태양계가 생기거든요.
그렇죠.
야, 그때 아빠하고 너 진짜 우리 그때 그랬었지. 그 추억을 하나라도 더 쌓아놔.
음.